안녕하세요. 화곡동 수학세상 이원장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삼각형의 외심과 내심에 관한 내용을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심이라고 하는 것은 삼각형 세 꼭지점을 밖에서 접하는 원의 중심이 외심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밖에서 접하는 원, 외, 바깥 외접, 밖에서 접하는 원을 우리가 외접원이라고 합니다. 자, 이 외접원의 중심을 뭐라고 부른다고? 외심이라고 부르는 거죠. 외심. 그래서 자, 이 외심은 우리가 기호로 대문자 O를 사용해서 나타냅니다. 아우터. 네, 밖에 있다. 자, 밖에서 접하는 원의 중심입니다. 그러면 이 중심을 만드는 방법이 있겠죠. 그래서 삼각형에서 이 외심을 작도하는 방법은, 작도하는 방법이에요. 작도하는 방법은 삼각형이 있죠. 그 삼각형은 변이 몇 개 있습니까? 세 개 변이 있겠지. 그 세 개 변에 수직이면서 이등분하는 선을 그을 수 있고 그 수직 이등분선의 교점을 우리는 외심이라고 합니다. 외심은 삼각형 세 변의 변, 변, 변 이거죠. 수직 이등분이니까 90도가 되면서 반반. 자, 90도가 되게 반반, 90도가 되게 반반 자르는 선을 그을 수 있고 그 선의 교점이 무엇이다? 외심. 삼각형 세 변의 수직 이등분선의 교점. 자, 이것을 뭐라 부른다고요? 외심이라고 부르죠. 그러면 외심이라고 하는 것은 외접원의 중심이기 때문에 이 중심에서 원 위의 점, 즉 삼각형 입장에서 보면 꼭지점이 되겠죠. 그래서 중심에서 꼭지점까지의 거리는 자, 이 원의 뭐가 됩니까? 반지름이 되는 거죠. 반지름이 되기 때문에 그 길이가 서로 어떨 수밖에 없다? 같을 수밖에 없겠죠. 자, 이유는 왜 그렇다? 원의 반지름이기 때문이죠. 원의 반지름이기 때문이죠. 자, 다시 한번 같이 외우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외심이 뭐라고? 외심은 외접원의 중심인데 어떻게 작도를 합니까? 삼각형 세 변의 수직 이등분선의 교점이 되는 거예요. 수직 이등분선의 교점이 무엇이 된다? 외심이 된다. 기호로 뭐를 쓴다? O. 그 외심의 대표적인 성질에는 뭐가 있다? 외심으로부터 각 꼭지점에 이르는 거리는 서로 어찌하다? 같다. 이유는 이것이 무엇이기 때문이다? 원의 반지름이기 때문이죠. 되시죠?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외심의 위치를 각의 크기에 따라서 한번 우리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심의 크기는 일단 예각 삼각형 입장에서 각 변의 수직 이등분선을 작도해서 만나는 그 점은 삼각형 내부에 있습니다. 안쪽에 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직각삼각형을 작도하면, 자, 직각삼각형에서는 어디에 있다? 빗변. 자, 직각과 마주보고 있는 이 변의 이름이 빗변이죠. 빗변. 빗변에 어디에 있습니까? 가운데점, 중점에 있다. 빗변의 중점에 있습니다. 자, 그럼 둔각삼각형으로 가면 이제 어떻게 됩니까? 걔가 삼각형 밖으로 나가죠. 삼각형 밖으로 나가서 삼각형 어디에 있다? 외부에 있다. 되시나요? 자, 예각삼각형에선 어디 있다가? 내부에 있다가 직각삼각형은 빗변의 중점에 딱 걸려. 가운데 걸려. 그러다가 다시 어디로 나간다? 외부로, 밖으로 나간다. 삼각형 밖으로. 그래서 내부에 있다가 중점으로 갔다가 그다음 어디로 온다고요? 외부로 나간다. 자, 그것의 누구의 위치입니까? 외심의 위치를 각의 크기에 따라서 나눠볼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자, 외심에서 알아야 하는 내용을 하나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심의 응용이라고 돼 있죠. 자, 이 내용은 어떤 거냐면 외심이라고 하는 것은 자, 이 외심으로부터 각 꼭지점에 이르는 거리는 어떻다라고 배웠다? 같다라고 배웠다. 이유는 이것이 무엇이기 때문이다. 원의 반지름이기 때문이다. 그렇죠. 그러면 이 길이가 전부 같은 길이라면 자, 세 개로 나누어진 삼각형이 모두 무슨 삼각형이 됩니까? 이등변 삼각형이 되죠. 그래서 우리가 앞 단원에서 배웠던 성질을 활용하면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밑각의 크기가 서로 어찌합니까? 같죠. 그래서 여기가 같을 거다. 그렇죠? 이렇게 같을 겁니다. 그럼 여기도 당연히 밑각이 같겠죠? 여기도 당연히 같겠죠. 무엇이기 때문이다? 이등변 삼각형이기 때문이다. 그래서 이 성질을 이용해서 내가 찾아낼 수 있는 부분은 뭐가 있냐면 자, AO라는 선분을 연장해 보도록 합시다. 연장을 해봅시다. 그게 여기 있어요. 연장을 해보면 자, 요 각의 크기는 자, AOB라는 삼각형 입장에서 봤을 때 외각이다. 얘가 무슨 각이다? 외각이다. 자, 외각의 크기는 나와 이웃하지 않는 여기를 뺀 나머지 두 각의 무엇과 같다? 합과 같다. 그래서 여기가 x 더하기 x니까 몇 x가 됩니까? 2x가 된다. 그래서 여기 2x가 됩니다. 그럼 마찬가지로 이쪽에 있는 각의 크기는 자, AOC라는 삼각형 입장에서의 외각이기 때문에 나와 이웃하지 않는 다른 두 내각의 합과 같아서 얼마가 됩니까? Z의 2배가 되겠죠. 그래서 2Z가 됩니다. 그러니까 이 각의 크기는 X 플러스 Z라는 각 A의 몇 배가 된다? 아, 2배가 된다 라는 성질이 지금 2번에서 설명하고 있는 성질입니다. 자, 그러니까 BOC라고 하는 각은 BOC라고 하는 각은 이 각 A의 몇 배이다? 2배이다. 몇 배이다? 2배이다. 이거는 각 A의 2배, 2를 곱했다라는 표현과 같습니다. 자, 그래서 외심은 BOC가 A각의 몇 배? 2배. 자, 그 다음에 이제 첫 번째 있는 내용은 무엇이냐면, 자, 각 A와 각 B와 각 C 전체를 합하면 몇 도입니까? 180도죠. 왜요? 삼각형이니까. 자, 그런데 그 안에 구성 요소가 X 2개, Y 2개, Z 2개죠. 그러니까 자, 얘가 나오게 되는 이유는 자, X가 2개가 있습니다. 2개의 X가 있고 2개의 Y가 있고 2개의 Z가 있는데 그것을 합하면 모두 삼각형 총합인 180이다. 그러니까 전체를 2로 나누어 주면 X 플러스 Y 플러스 Z의 값은 얼마가 될 것이다? 아, 90이 될 것이다. 따라서 각 X 더하기 각 Y 더하기 각 Z는 몇 도이고? 90도이고 그 다음 외심일 때에는 BOC라는 각이 A의 몇 배이다? 2배이다. 라는 내용을 많이 활용해서 문제 적용을 합니다. 되시죠? 자, 그러면 이제 내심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이제 내심에 관한 내용이죠. 내심은 자, 삼각형이 있습니다. 삼각형이 있어요. 자, ABC 삼각형에서 안쪽에서 접하는 원을 찾으면 안에서 접하는 원이다. 그래서 내접 원이고 그 원의 중심을 내심이라고 하겠죠. 그리고 그 내심을 안에서 접하는 원의 중심 inner I라고 표현을 합니다. 다시 보시면 내접원은 자, 원이 삼각형 모든 변, 변 세 개에 모두 접할 때 그 원은 삼각형에 내접한다라고 하고 그 원의 이름을 뭐라고 부른다? 내접원, 안에서 접하는 원, 내접원이라고 부릅니다. 자, 그럼 이 내접원은 어떻게 작도를 할까? 내접원의 정의, 내심의 정의, 내심은 어떻게 작도를 할까? 자, 이 내심이라고 하는 것은 자, 삼각형 각의, 자, 여기를 뭐 세모각이라고 해볼까요? 각의 이등분선. 자, 여기 동그라미 각의 이등분선. 여기를 X라고 표현을 해볼게요. 각의 이등분선. 그래서 세 내각의 반반 자르는 선, 이등분선의 교점이 한 점에서 만나는데 그것이 내심입니다. 내심. 내접원의 중심이면서 어떻게 만든 거다? 세 내각의 이등분선의 교점으로 만들었다. 각의 이등분선의 교점. 그것이 무엇이다? 내심. 기호로 뭐라고 표현한다? I라고 표현을 합니다. 내심. 자, 그럼 내심은 어떤 성질을 가지고 있을까? 자, 내심이라고 하는 것은 자, 안에서 접하는 원이기 때문에 이 중심으로부터 자, 각 변에 이르는 거리는 다 어떠할까? 모두 같겠다. 이유는 왜 같을까?
그렇죠. 이것은 반지름이니까 길이가 같습니다. 자, 왜 같은 거라고? 반지름이니까 같은 거예요. 자, 다시 내접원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이다? 삼각형 안에서 접하는 원이어서 세 변의 삼각형 세 변에 접하는데 삼각형 안에서 접하는 원이다. 그래서 내접원이라고 부르고 그 내접원의 중심을 뭐라고 부른다? 내심이라고 부르고 기호로 무엇이라고 표현을 합니까? I라고 표현을 한다. 자, 그럼 내심은 어떤 것이다? 내심은 어떻게 작동한다? 삼각형 세 개의 내각이 있습니다. 세 개, 이건 세 개라는 거예요. 이 내각은 안쪽에 있는 각이란 표현입니다. 세 내각의 무슨 선의 교점? 이등분선, 반으로 자르는 선의 교점이 무엇이 된다? 내심입니다. 자, 내심의 성질 중에 대표적인 게 뭐가 있었다? 내심으로부터 각변에 이르는 거리는 어찌하다? 같다. 세 변에 이르는 거리는 같다. 이유는 이것이 무엇이기 때문이다? 반지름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내심의 위치는 과연 어떻게 될까? 내심은 삼각형의 무조건 내부에 접하는 원이죠. 안쪽에서 접하는 원이기 때문에 반드시 어디에만 존재할 수밖에 없다. 내부에 존재할 수밖에 없습니다. 반드시 내부에만 있다. 내부에만 있다. 이유는 안에서 접하는 원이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내심의 응용 내용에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봅시다. 자, 일단 크게 세 가지로 살펴볼 수가 있어요. 자, 첫 번째 내용부터 한번 보죠. 자, 내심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을 이등분한 선의 교점이었습니까? 각을 이등분한 선이었죠. 그래서 각을 반반, 각을 반반, 각을 반반 자르는 선입니다. 그래서 XX, YY, ZZ라고 놓았을 때, 자, 각 A 전체와 각 B 전체와 각 C 전체를 합하면 삼각형이어서 180이죠. 그래서 2x와 2y와 2z라는 각을 합하면 모두 180인데 양변을 2로 나누니까 x 플러스 y 플러스 z는 몇 도가 된다? 90도가 되어서 각 x 더하기 각 y 더하기 각 z가 90이라는 성질을 만족합니다. 각을 반반, 각을 반반. 자, 그 다음에 BIC라는 각은, 자, BIC니까 내심이어서 I입니다. 이 각은 이 꼭지각 입장에서 어떻게 표현을 해줄 수 있을까? 요 A라는 각의 입장에서 어떻게 표현을 해줄 수 있을까? 그것은 90 플러스 반입니다. 각 A의 반, 90 플러스 반. 자, 왜 그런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이유를 보시면 얘가 A에서 I까지의 선을 연장을 했을 때, 자, 이 각은 A, B, I라는 삼각형 입장에서 무슨 각이다? 외각이다. 무슨 각이다? 외각이다. 외각은 나와 이웃하지 않은 다른 두 내각의 합과 같기 때문에 이 부분의 각이 X 플러스 Y다.
그럼 마찬가지 이유로 얘도 외각이니까 나와 이웃하지 않은 다른 두 내각의 합이 돼서 X 플러스 Z가 되죠. 그러니까 BIC라는 각이 각 BIC라는 각의 구성을 보면 X각이랑 Y각이랑 Z각이랑 X각을 합합니다. 근데 X 더하기 Y 더하기 Z라는 것은 자, 몇 도라는 걸 1번에서 알았다. 90도라는 걸 알았다. 그리고 각 X라고 하는 표현은 이 A라는 각의 얼마이다? 절반이다. 그래서 90 플러스 2분의 1 각의 2 이렇게 표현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 얘는 외우실 때 90 플러스 반 이렇게 외우시면 됩니다. 자, 90 플러스 반, 2분의 1 각의 2니까 90 플러스 반. 내심은 어떻게 된다? BIC가 90 플러스 반, 90 플러스 반 되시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내려오셔서 세 번째 내용입니다. 이 세 번째 내용은 자, 삼각형의 넓이를 내접원의 반지름을 활용해서 구합니다. 네, 중요한 내용입니다. 내접원의 반지름을 활용한다. 그래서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는데 이제 주어진 길이는 세 변의 길이와 그다음 내접원의 반지름이 주어져 있을 때 내접원의 반지름입니다. 반드시 외접원에서 성립하지 않아요. 내접원의 반지름. 1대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는 방법은 2분의 1 곱하기 내접원의 반지름 곱하기 삼각형의 둘레입니다. 2분의 1 곱하기 내접원의 반지름 곱하기 삼각형의 둘레입니다. 자, 2분의 1 곱하기 내접원의 반지름 곱하기 삼각형 둘레. 자, 그러면 왜 이러한 식이 나왔는지 유도 과정을 살펴봐야 되겠죠. 그래서 자, 그 이유를 살펴보면 일단 얘가 내심입니다. 내심에서 각변까지 이르는 거리는 반지름과 같겠죠. 여기도 반지름이겠죠. 여기도 반지름이겠죠. 자, 그래서 이 길이는 반지름일 거다. 그러면 AIB라는 삼각형 입장에서의 넓이를 본다면 자, 2분의 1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이다. 자, 이 삼각형 IBC라는 삼각형 입장에서 보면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 R 이렇게 된다는 거죠. 자, AIC라는 삼각형 입장에서 보면 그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이거를 다 합해보면 뭐라고 나오냐면 2분의 1 곱하기 R 곱하기 A에다가 2분의 1 곱하기 R 곱하기 B에다가 2분의 1 곱하기 R 곱하기 C죠. 그러면 공통적으로 들어가는 부분이 2분의 1 곱하기 R, 2분의 1 곱하기 R.
2분의 1 곱하기 R은 공통 부분이니까 무조건 곱해질 거다. 그래서 묶어보면 거기에 나머지 A랑 B랑 C가 있네. 그래서 A 플러스 B 플러스 C 이렇게 유도가 된 겁니다. 따라서 외울 때는 어떻게 기억을 하시면 됩니까? 2분의 1 곱하기 내접원의 반지름 곱하기 삼각형의 둘레, 2분의 1 곱하기 내접원의 반지름 곱하기 삼각형 둘레를 활용하면 이 삼각형이 무엇을 구할 수 있다? 넓이를 구할 수 있다. 반드시 이때 반지름은 무슨 반지름? 내접원의 반지름일 때만 성립합니다. 되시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이등변 삼각형과 정삼각형에서 내심과 외심의 위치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자, 먼저 이등변 삼각형은 내심과 외심의 위치가 이등변 삼각형에서 자, 두 변의 길이가 같을 때 이 각을 우리가 꼭지각이라고 부르죠. 그 꼭지각의 이등분선 반으로 자르는 선 위에 내심과 외심이 위치합니다. 그 위치가 일치란 의미가 아니라 그 이등분선 위에 외심과 내심이 위치한다라는 얘기죠. 정삼각형은 어떻게 되냐면 정삼각형 입장에서 보면 외심과 내심이 일치한다. O와 I가 일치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